뭐야?
갈린 거예요? 저는 경상도 사는 17살입니다.
경상북도예요, 남도예요?
북도요.
인구가 몇 만인가요?
몰라요?
고민이 뭐예요?
제가 이제 2학년 올라가니까 이과랑 문과랑 갈리거든요.
음, 음.
제가 가려는 데가 간호학과예요.
간호학과 좋아요.
근데 간호학과는 이과랑 문과랑 상관이 없잖아요.
음, 음,
근데 이과를 가려는데 저희는 뭐냐면은 좀 학교가 특이한 게 중학교랑 고등학교를 합쳐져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좀 읍이라 가지고 촌이거든요, 거의.
음, 음,
그래서 거의 한 80% 90%가 그냥 완전 코 찔찔 때부터 봤던 애들이에요. 그러니까 얘네 특성하니까 딱 이과 가는 애들 보면은 그러니까 옛날부터 항상 잘해왔던 애들이 다 이과 쪽으로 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저도 근데 솔직히 공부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.
음,
그래서 아 내가 하면 되겠지.
음,
내가 열심히 한다면은 얘네 뛰어넘을 수 있어 하는데 막상 현실로 보면은 얘네가 좀 엄청난 거예요.
음,
점수가 성적도 그렇고.
음.
그래서 이과로 가려는데 하, 좀 막막해요. 그래서 어떻게 따라잡아야 할지도 막
왜 이과 가려고 그래요, 근데?
문과는 사회나 그런 거 별로 친하진 않고요. 과학 같은 걸 좀 되게 좋아하거든요. 관심 있고 재미있고.
음,
네, 근데 수학은 좀
음,
고등학교 오기 전까지는 수학을 좋아했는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싫어졌어요.
음.
왜냐면은 초기 때 제가 좀 놨거든요. 실수한 게. 문제집 같은 걸 제대로 안 풀었어요. 지금 방학 때 다시 복습하려고요.
그 내신 때문에 그런 거죠? 확실히 이과 애들이 경쟁이 박 터지니까 저라면 문과를 갈 것 같은데 결론이 이거잖아요. 사실 수학은 문과든 이과든 잘해야 돼. 과학이나 이걸 진짜 좋아해요. 여기 이과로 가가지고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잘 풀릴 수 있는 거고 문과로 가서 뭐 사회 이 과목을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또 잘 풀릴 수도 있는 거고 사실 본인한테 달려 있긴 하거든요.
네. 네.
이게 기본 전제고 그쵸. 이거는 뭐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누구가 뭐 이게 뭐 진리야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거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.
음,
근데 지금 상황 자체가 농어촌이잖아요.
네.
농어촌인데 공부 잘한 친구들은 다 이과 가 있는 거라고 말했잖아요.
네, 거의 대부분이.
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<laughs> 문과를 가가지고 취할 수 있는 유리한 점이 확실히 많이 있거든요. 농어촌 그 전형이 따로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내신이 정말 중요해요. 그렇죠. 그 농어촌 그 대학들이 보통 정시를 노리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.
네, 맞아요.
내신 이제 잘 받아가지고 수시를 노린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더군다나 이제 꿈이 확실하게 있는데 그게 문과도 뽑고 이과도 뽑는단 말이에요. 그러면 뭐 문과로 가는 게 유리한 거죠. 다만 걸리는 거는 내가 지금 과학을 좀 더 좋아하네?
네. 음,
라고 생각하는 건데요.
음,
그 부분이 있어요. 뭐냐면 저 같은 경우도 되게 왔다 갔다 했어요. 뭐냐면은 이게 마치 초등학생이 꿈이 막 바뀌는 것처럼 약간 그게 좀 과장하면 그런데 이해가 좀 되고 들어오네? 그러면은 이게 좋아요. 재밌어요. 이해가 되니까. 알면은 재밌다고. 이게 내가 정말 알려고 노력하지 않아가지고 재미없는 경우가 많거든요, 공부가. 이게 물리 같은 것도 사실 되게 많이 어려요, 학생들이. 근데 그 원리를 제대로 파고들어가지고 안 다음에 그 원리를 적용시켜서 문제가 뭐 실생활에 뭐 예를 들어 도르래가 어떻게 돌아가고 아니면 뭐 이걸 물건을 끌었는데 어떻게 되고 뭐 지구 중력이 어떻게 되고 이렇게 문제를 풀었는데 다 맞췄어 이러면 그게 딱 다 이제 풀어가지고 아다리가 맞는 순간 막 쾌감이 느껴지거든요. 제대로 하는 방법을 모르고 기본 원리를 몰라가지고 그런 경우 많아요. 과학에만 특화된 사람인지 속단하기는 좀 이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사회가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고민하는 거 아니에요.
네.
사회탐구를 잘 하면은 사실 이거 당연히 문과 같겠죠?
막 지금 말 들어보고 말하고 나니까 또 왠지 다를 것 같아요.
음,
그냥 또 내가 만약에 사회를 한다 하면은 사회도 잘할 것 같고.
음. 잘할 수 있죠?
네,
간호학과 가면은 잘 부탁해요.
네, 네.
안녕.
안녕.
빠이빠이.
빠이.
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. 안 한다고. 여러분들, 이렇게 공부하실 거면요, 그냥 하지 마세요. 그렇죠?